동아프리카의 보석 탄자니아로 떠난다. 한국에서 탄자니아로 가기 위해서는 아디사바바 본래 공항에서 환승하여 킬리만자로 공항으로 가야 한다. 인천 제1여객터미널에서 에티오피아 항공을 탑승한다. 비행기가 출발한다. 아디사바바까지의 비행시간은 12시간 정도 소요된다. 두 차례의 식사가 나온 뒤 비행기는 아프리카로 들어선다. 저녁에 출발한 비행기는 어느새 낮 시간이 되어 아디사바바에 들어간다. 환승 게이트에 들어선다. 아디사바바 국제공항은 아프리카에서 세 번째로 큰 공항이다. 탄자니아로 갈 때에는 대부분 아디사바바 공항을 경유한다. 탑승장 게이트의 면세구역에는 여러 식당들과 카페들이 있다. 환승 시간까지 기다리는 동안 이곳에서 일정을 이야기하고 간단한 요기를 하기로 했다. 런던커피라는 카페에서 2주간의 일정을 논의하며 커피와 디저트로 요기했다. 은혼을 마치고 공항 이곳저곳을 돌아보았다. 공항 한켠에는 편하게 쉴수 있는 의자가 있다. 이제 비행기를 탑승할 준비를 한다. 비행기에 탑승한다. 이곳에서 킬리만자로 공항까지는 2시간이 소요된다. 에티오피아에서 케냐를 지나 탄자니아로 향한다. 점심시간이 되어 기내식이 제공된다. 탄자니아의 큰 산들을 피해 킬리만자로 공항에 착륙한다. 이 공항에서 운이 좋으면 킬리만자로 산을 볼수 있다. 오늘은 구름에 가려져 산이 보이지 않았다. 걸어서 입국 수속장으로 향한다. 입국 수속을 마치고 환전한다. 공항을 나왔다. 탄자니아의 상징 킬리만저로산이 보인다. 아프리카에서 가장 높은 킬리만저로산 정상은 만년설로 뒤덮여 있다. 카라토까지의 3시간의 긴 이동을 위해 지프차에 탑승한다. 공항은 개발이 한창이다. 탄자니아는 아프리카에서도 개발과 발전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나라이다. 공항 게이트를 빠져나온다. 영국의 식민 지배를 받았던 역사로 인해 탄자니아의 도로는 영국처럼 왼쪽 주행이다. 도시에 사는 탄자니아 사람들은 영어를 잘 구사한다. 카라투까지 끝없이 이어진 초원길을 달린다. 아직은 도시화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아 마을들이 전국 도에 흩어져서 분포되어 있다. 공항에서 가까운 휴게소에 들렸다. 이제 중간 경유지인 아루샤로 향한다. 이곳은 대부분이 1400m 이상의 고지대에 위치하여 기후는 선선하고 쾌적하다.

아프리카 대부분의 국가들이 그렇지만, 탄자니아 또한 대도시권을 제외하면 도로가 대부분 외길이라 속도를 내기가 어렵다. 때문에 물류이동이 늦어지고 경제발전이 지체될 수밖에 없다. 아루샤 도시권에 다다랐다. 사람들이 있는 곳엔 도시를 따라 시장들이 줄지어 있다. 아루샤에서 데이터 신카드를 구매하기로 했다. 아프리카 차량들은 굉장히 컬러풀하고 화려한 외관을 자랑한다. 차량마다 자신만의 주장이나 생각들이 독특한 디자인으로 표현되어 있다. 이는 아프리카 문화의 특징으로 아프리카의 많은 사람들은 식민지배를 받으며 억눌렸던 생각들을 그림이나 문구로 표현하는 것이 대중적으로 유행하게 되었다. 특히 특정한 문구나 색과 문양에 운을 불러오거나 악을 내쫓는 주술적인 힘이 있다는 믿음이 있다. ila unajua wakimrudia maksan en mana au sasa huyu emilia awe na wakikatu kwamba apatikani nadilili nachanonae wasio amemtafuta tena nami najua mama apo ataweza kashauri wakasaidia

차선이 넓어진 것을 통해 아루샤에 도착했다는 것을 알게 된다. 이제 유심을 구할 가게를 찾는다. 가게에 도착했다. 이제 유심을 구했으니 카라토로 향한다. 카라토까지는 차로 약 3시간 정도 소요된다. Yes. I want to buy you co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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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good. Yes, yes. <laughs> because it's a long way. Better we'll have something to eat. 탄자니아에서는 아이들의 모습이 무척이나 안 하다. 이것은 아프리카 어느 나라를 가든 그러한데, 탄자니아의 출산율은 무려 4.7명에 달한다. 출산율이 높은 이유는 여성의 초혼과 낮은 교육 수준, 노무비주의 경제, 기독교와 이슬람 신앙의 피임과 낙태에 대한 부정적인 사회 분위기 때문이다. 때문에 앞으로 2050년이 되면 전 세계 인구 4명 중 1명은 아프리카 사람이 된다고 한다. 지구 어디를 가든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 그 안에서 다양하고 무수한 희노애락이 생겨난다. 직원분께서 구운 옥수수를 사주셨다. 덕분에 요기를 할수 있었다. 바아샤 o 대형 쇼핑몰을 지난다. 귀국한날주로이곳에서 커피 등을 사 간다. 탄자니아에서두 번째로 오래된 콘스탄틴 국제학교를 지난다.

이제 아루사를 빠져나간다. 끝없이 넓은 평원이 끝없이 펼쳐진다. 아프리카에서만 볼수 있는 풍경들이다. 드넓은 풍경처럼 마음도 넓어지고 탁 트이는 듯 하다. 거리를 이동하다 보니 오늘도 어느덧 해가 지기 시작한다. <목소리> 서쪽에 있는 라를 향해 석양을 바라보고 달린다. 기사 분께서 소변을 보기 위해 잠깐 길거리에 멈춰 섰다. 카라토 근방의 암석들은 근처에 은고롱고로 분화구가 있어서인지 화산 활동의 영향으로 황성분이 함유된 노란색 암석들이 눈에 띈다. 어느덧 해가 들어가고 날이 어두워지기 시작한다. 카라투에 들어섰다. 카라투는 아루샤에서 은그롱거로와세렝게티로 가는 중간 기착지와 같은 도시이다. 사파리 여행객과 현지인의 삶이 어우러져 고원지대 특유의 여유롭고 친근한 분위기가 깃들어 있다. 도시에 들어서니 형형 색색의 불빛들이 나를 반겨준다. 카라투에는 도시와 시골, 외국인과 내국인, 다양한 문화가 혼재되어 있는 도시답게 다채로운 색상을 띠고 있다. 이주간 머물 숙소인 카라토 컨츄리 라체에 도착했다. <목소리> <목소리> 크인은 마치고 숙소에 들어왔다. 아프리카에서 가보았던 숙소 중에서 가장 좋았던 숙소였다. 침대엔 모기장이 있고 추운 저녁을 위한 벽난로가 구비되어 있었다. 저녁을 먹으러 왔다. 직접 불을 피워 음식을 태우는 아날로그식 감성이 좋았다. 양고기와 치킨, 과일과 초콜릿 무스, 계란과 감자, 그리고 야채들. 아직 음식이 발달되지 않은 아프리카에서 가장 대표적인 음식들이다. 그리고 커피와 차, 따뜻한 우유가 마련되어 있다. 특히 따뜻한 우유와 커피가 맛있어서 매일 한 잔씩 마시게 되었다. 저녁을 먹고 들어오니 밤이 되어 날씨가 쌀쌀해져간다. 기름과 장작을 받아와서 벽난로에 불을 붙였다. 장작들을 층층이 쌓아올린 후 음악을 들어놓은 채 그저 넋을 잃고 바라보았다. 모닥불이 타는 모습이 그저 아름답고 힐링이 된다. 아침이 되었다. 시차 때문인지 새벽에 자꾸 눈을 뜨게 되었다. 숙소를 한 바퀴 둘러볼 겸 자리에서 일어나 주변을 둘러보았다. 라츠의 경우에는 내부의 정원과 산책로가 넓게 조성되어 있어 밖으로 나가지 않고도 산책로를 걸으며 몸과 마음의 휴식을 취할 수 있게 되어있다. 이곳은 저녁을 먹었던 식당 및 리제션이다. 그 옆엔 기념품 가게가 있어 그림과 액세서리 등을 판매하고 있다. 알려지지 않은 작가들의 그림들이지만 정성이 가득 담긴 담백한 그림들이다. 앞으로 가게 될 길들은 모두 비포장 도로이다. 그곳을 가기에 필요한 차량들이 이곳에 준비되어 있다. 도요타 차량들은 튼튼하고 고장이 잘 나지 않기로 유명하다. 중앙 잔디밭으로 향한다. 이 라지의 좋은 점은 수영장이 있다는 것이다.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시설이다. 정화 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다. 아침의 새소리는 무척이나 맑고 아름답다. 다시 숙소로 돌아간다. 기가 내리기 시작한다. 내일부터 시작될 일정을 위해 차량을 준비한다. 힘차게 일정을 시작한다.